해외 스타 삼 위부터 공개합니다. 우주를 뚫고 나온 잘생쁨, 신이 정성스럽게 빚은 듯한 우월한 외모, 빵아저씨 브래드 피트가 삼 위를 차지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영화 델마와 루이스에서 여주인공을 유혹하는 매력적인 도둑으로 열연, 저런 남자라면 모든 재산을 털려도 좋겠다 라고 생각한 여성분들 많으셨죠. 치렁치렁하게 흩날리는 금발머리와 덥수룩한 수염의 외로운 영혼. 맡는 역할마다 각기 다른 매력을 보여주며 여전히 왕성하게 활동 중인 배우 브래드 피트 삼 위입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만이 남은 상황. 먼저 이 위부터 볼까요? 현존하는 헐리우드 최고의 남신, 은혜로운 미모로 한 세기를 평정한 톰 크루즈가 이 위입니다.
실물이 더 멋있어요.
만나봤죠?
I just don't want anyone to know that I've fallen for him.
네. 우리 모두 당신에게 다 반했어요. 천구백팔십일 년 데뷔 이후 줄곧 세계 최고 미남 자리를 지키고 있는 톰 크루즈입니다. 방부제를 먹은 듯 기복 없는 외모를 자랑하죠. 아침마다 거울 볼 때 기분이 어떨까요? 아, 궁금해요. 그가 사랑받고 있는 또 하나의 이유, 잘생긴 청춘 스타에 머물지 않고 장르 불문, 대역 없는 액션으로 연기 톤을 발휘하고 있는 톰 크루즈이기 때문이죠. 그는 매일매일이 리즈 시절입니다. 자, 과연 대망의 일 위는 누굴까요? 눈치채셨나요? 바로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이름만큼이나 그림 같은 외모를 타고난 그는 네 살 때부터 아역 배우로 활동을 했습니다. 떡잎부터 달랐던 모태미남이죠. 귀여움 한 스푼에 아름다움 두 스푼을 추가, 청량미 가득한 소년 시절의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이후 할리우드의 만찢남으로 성장, 금발의 파란 눈을 가진 완벽한 서양 미남으로 주목을 받게 됩니다. 꽃보다 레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세기의 미남 일 위의 영광을 차지합니다. 연예가 중계 특별기획 한국인이 사랑하는 세계 미남 미녀 백, 다음 주엔 해외 미녀 스타들과 함께 돌아.